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이 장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시니라. 마침내 가나안 정복의 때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지휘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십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위로와 격려를 받은 여호수아는 지체 없이 주어진 사명에 착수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사명은 영토를 찾는 일과 함께 세상 문화와 종교를 정복하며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자신감을 가지고 가나안 정복을 이루어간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도움을 신뢰하며 세상 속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 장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 정탐꾼을 보내고 그들이 기생 라합의 도움을 받는 이야기입니다. 라합은 여리고성 주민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 세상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아침에 함께하여 주시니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여호수아의 그 믿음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먼저 택하여 주신 이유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 사명을 실천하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